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한평생 단 한 번도 대선을 꿈꿔본 적이 없습니다. 이기려면 뭉쳐야 하고 자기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저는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면서 모든 것을 내려놓았습니다. 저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 이제까지도 없고 앞으로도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힘을 합쳐야 합니다. 저는 지금 벌어진 일에 대하여 이유 여하를 떠나 국민들께, 당원들께 정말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이런 뉴스를 다시 보시는 일이 없도록 제가 더 노력하겠습니다. 모두 끌어안겠습니다. 매 순간 승리에만 집중하고 그 순간 이전의 모든 과거는 잊겠습니다. 김문수 후보님과 지지자분들, 그리고 다른 여러 후보자님들도 마음고생 많으실 줄 압니다. 끌어안겠습니다. 모시고 받들겠습니다. 우리는 제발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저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우리들의 지상과제는 대선 승리입니다. 저는 국민의힘에 정식으로 입당하였습니다. 부끄러움을 모르고 말씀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집권해선 안 됩니다. 보수다, 진보다, 중도다 하시는데 제 이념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힘들게 일으켜 세운 경제, 이대로 절대 멈춰서면 안 됩니다. 이기기 위해서라면 김덕수, 홍덕수, 안덕수, 나덕수, 그 어떤 덕수라도 되겠습니다. 저는 짧게 스쳐가는 디딤돌입니다. 그 역할을 하러 나왔습니다. 저는 그분들이 제 등을 밟고 다음 시대로 넘어가시길 간절히 희망합니다. 모두가 힘을 합쳐서 우리 중 하나가 아닌 우리 경제와 우리 국민을 세상에서 제일 큰 꽃가마에 태우고 번영하는 미래로 나아가고 싶습니다. 다 품고 가겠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는 모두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시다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